최정과 구링이가 만났습니다. 아, 얼마 전에도 뒀었죠, 두 선수. 정말 치열하게 뒀는데, 아, 오늘 또 구링이와 최정이 진하게 뒀습니다. 아, 이 바둑은 그냥 끝날 때까지 대마가 걸려가지고요. 도대체 이 몇백 집짜리 대마가 어떻게 해결되는 건지 어, 숨죽이면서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멋진 한 판이었습니다. 자, 최정과 구링이 뭐 재미로만 따지면 이 바둑 따라갈 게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과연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아, 초반에 이제 그 최정이 여기를 늘었는데 협공을 했습니다. 근데 협공을 했는데 여기가 이제 간격이 썩 그렇게 아주 좋은 건 아니에요. 지금 흑이 약간 중복의 느낌도 좀 있을 수 있어요. 오히려 지금 하변이 더 중요한데 최정이 이렇게 두 칸으로 나가고 여기 두니까 이제 이렇게 날일자로, 요거는 이제 밭전자를 짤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거 두면은 이거 두면은 여기가 이제 장문이 되어 있으니까 한 점이 죽어서 안 되는 거고, 그럼 안 죽으려면 이걸 나가야 되는데 이걸 따라 나가면은 이게 다 돌파가 되니까 이렇게 두 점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게 이렇게 눌림당하면 요 두 점 잡아가지고 별거 없잖아요. 뚫림당해서 이쪽이 다 부서지니까. 그러니까 이건 둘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요도, 요돌이 아주 그냥 안정적으로 지금 어, 흑을 갖다가 요쪽 세력도 약간 삭감하면서 여기를 좀 튼튼하게 만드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냥 이렇게 손을 빼면 여기 당하는 게 아파요. 이게 다 선수거든요. 그럼 이거 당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날일자 가면, 예, 뭐 이런 식으로 뒀을 때 이게 완전 장대말 되잖아요. 예, 이렇게 장대말 되는 거는 안 좋다는 거거든요. 이 베개 자세가 안 좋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뒀는데 이제 이거 붙이고 이걸 젖혔습니다. 사실은 흑이 뭐 이런 데 두는 게 지금 가장 괜찮아 보이는데 요즘 이렇게 잘 안 둬요. 이거 둬봐야 어차피 집이 이렇게 많이 안 된다 이런 거죠. 붙이고 젖혀서 굉장히 실리적으로 뒀어요. 실리적으로 두니까 최정은 여기서 이 뚫는 수를 너무 좋아하잖아요. 예, 지금 뚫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둑이 뭐 갑자기 전투 바둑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 된 거죠. 요거를 뚫는 거 특히 좋아하는 수가, 선수가 최정하고 천야오예 두 명이 아주 대표적인 것 같아요. 자, 끊으니까 밀고 단수 친 다음에 이제 늘었는데 요거 친 다음에 삼삼을 팠어요. 그러니까 구링이가 전혀 싸울 생각이 없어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어, 최정하고 더 보니까 싸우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실리로 일단 쫙쫙 이제 가는 분위기인데, 자, 최정이 여기 벌리고 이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모양이 커지니까 요도를 살리면서 자연스럽게 백의 모양을 삭감하겠다 그런 뜻이죠. 예, 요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이걸 바로 밀고 싶은데 이게 바로 미는 수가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죠. 이유는 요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좋아가지고 이거 두면 이렇게 나와서 이게 끊으면 흑이 이거 단수 치고 이제 이렇게 압박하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어, 등등 해가지고 오히려 요 한 점을 갖다가 지금 미끼로 삼는 그 흑의 어, 행마에 백이 걸려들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 발 늦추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요거는 만약에 여기를 똑같이 두면은 이 돌의 위치가 여기가 더 낫다는 겁니다. 단수 치고 있더라도 이렇게 잡으면 요 돌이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훨씬 낫죠. 요게 그래서 입구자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흑이 뛰었고 여기 이제 급소죠. 여기가 쌍립되는 곳. 자, 이거 안 둘 수가 없습니다. 이거 안 두고 여기 늘었다가는 끼워가지고 당연히 이거는 어떻게 돼요? 예, 이건 환격으로 다 죽죠.
자, 그러니까 찝었는데 여기 호구 치는 수가 좋은 수고요. 예, 뛰었을 때 이거 젖히고 늘어가지고 일단 좌변을 어, 최정이 일단 크게 키웠습니다. 자, 붙였는데 이거는 치받고 예, 나간 다음에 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지켜가지고 또 약점이 있으니까 받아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또 지키면은 하변은 하변대로 한 열 집 만들고 좌변은 좌변대로 됐으니까 백이 잘 됐다고 봐야 되겠죠. 이게 이제 최정의 바람인데 어, 최정이 여기서 손을 뺐어요. 사실 손을 뺀 거는 여기를 하나 받아주는 게 괜찮았습니다. 여기는 그 밑으로 이제 이선으로 가는 게 아주 신경이 쓰이거든요. 여기를 만약 왔을 때 요거 당하고 이렇게 돌 때 이렇게 나가면 이걸 젖힐 수가 없어요. 끊어가지고 여기를 교환 안 해놓고 그냥 이쪽 밑으로 가는 게 좋은 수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백이 이으면 이거 젖혀서 이렇게 늘면 이게 못 살아있는 상황인데 흑이 여기서 대여섯 집 만들고 백의 집이 열 집 날 걸 갖다가 없애버렸으니까 지금 백이 세 집밖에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급소기 때문에 한 칸을 받아두는 게 어땠을까 싶어요. 근데 먼저 이제 공격적으로 둔 거죠. 자, 그러자 이제 여기를 왔는데 이거 구링이는 뭐냐면 만약에 이걸 두면 여기 두고 이렇게 느는 것까지 요거는 이제 뚫어가지고 이렇게 둬서 백이 잘 안 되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이걸 당장에 두기에는 백이 만약에 손을 빼고 여기를 갖다 막았을 때 요거는 이쪽에 피해가 있는데 이거 못 잡으면 문제가 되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두고 이렇게 씌우면 죽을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빠지는 수가 있어요. 예, 이거 두면은 여길 젖혀서 두는 수가 있어서 이거 둘 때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요 수수순이 있기 때문에 이거 빠지는 수 때문에 여기가 죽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백이 두는 거는 좀 그러니까 요 정도로 그냥 선수 교환 정도만 하려고 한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급하니까. 자, 그러니까 최정이 늘어서 일단 여기 지켜뒀습니다. 살아놓은 거죠. 자, 그러니까 선수 활용만 한 다음에 받은 거예요. 구링이가. 요때까지도 그렇게까지 이 바둑이 대마가 막 걸릴 것 같진 않았는데, 오, 이거 넣은 다음에 여기를 갖다 붙여요. 예, 구링이가 이제 변화를 구합니다. 지금 사실 좌변의 집이 짭짤하거든요, 백이. 자, 젖히고 단수치고 이어서 일단 좌변이 엄청 커졌어요. 거의 삼십 집. 자, 이거 두텁게 처리한 이유가 있어요. 이거 두텁게 이렇게 둔 다음에 단수치고 이제 이렇게 받았는데 여기를 오니까 자, 최정이 이거 두고 끼웠습니다. 아, 이 끼운 수가 의미가 있는데 단수 치면 이거 둬가지고 이렇게 잡아가지고요. 요거 다 잡으면은 여기가 튼튼해지면서 집도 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건 굴복 당해야 되죠. 늘었습니다. 는 다음에 여기를 젖혔는데 최정이 여기 젖힌 거를 이걸 센터링을 가는 게 어땠을까 싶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급소였고 자체로 지금 백의 사활도 약간 걸려 있어서 이거 두고 이렇게 입구자 두면은 자체로 이것도 젖혀서 두는 게 또 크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교환해 놓으면 또 여기 끊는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여기 센터링 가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여기를 두니까 예, 오히려 선공을 지금 흑이 날렸는데 최정이 이거 한 방 맞으니까 여기 두고 이렇게 두면 모양이 좀 뭔가 무너졌죠. 이거 센터링 안 간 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됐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거 선공을 당하니까 이걸 그렇게 안 당하려고 여길 붙였는데 나와서 막상 끊는 게 엄청 강수였습니다. 어, 이거 되면서 바둑이 그냥 무난하게 갈 것 같은 바둑에서 완전히 달라져요. 그러니까 최정이 이런 걸 갖다가 이렇게 그 공격을 당할 여지를 안 주는 게 더 좋았는데 여기서 이제 끊기면서 바둑이 완전히 이제 급변합니다. 이거 두고 자, 치받으니까 여기 두고 이제 늘었거든요. 이 입구자로 지키니까 양곤마예요. 지금 사실 요 다섯 점을 못 잡으면 이게 양곤마기 때문에 흑은 또 여기 지켜서 집은 집대로 놨기 때문에 백이 약간 이상하거든요. 자, 젖히고 여기를 네, 이렇게 이어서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요도를 버리는 대신에 요도를 잡겠다는 건데 지금 이거를 버리고 이걸 잡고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구링이가. 그러니까 당연히 늘어서 버텼고, 자, 이거 둔 다음에 여기를 뒀습니다. 이게 어떤 형태냐면 이걸 두면 막아서는 안 돼요. 막으면 끊어서 이게 흑이 다 죽어요. 이게 꼼짝없습니다. 근데 이제 흑이 이렇게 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좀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꼬부려가지고 막상 요거 이렇게 두면 예, 촉촉수죠. 그러니까 요거 한 점만 연결하면 뭐 별거 아니다. 요거 다 잡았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쪽이 이 공격하다가 이게 이쪽이 이제 못 살아 있으니까 이게 지금 다 곰마고, 그럼 이거 살자고 뭐 여기 두면 살 수 있는지도 의문인데 여길 가면 이게 다 죽잖아요. 이거 신나게 여기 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게 다 죽어버리면 어차피 소용이 없는 건데. 자, 그러니까 거기를 이으니까 이쪽을 둔 거예요. 여기 두고 끊었습니다. 이 수는 여기 두면 이걸 둬가지고요. 여기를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수부족이고 흑이 요렇게 두는 수가 있긴 있어요. 근데 이거 두면 있고 여기 두고 이렇게 되면 이게 빅이 됩니다. 이 빅이 됐다는 얘기는 흑이 이걸 두고 뭐 이런 식으로 둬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막상 젖히면 이게 또 절묘하게 또 이렇게 흑이 여기 살아요. 이게 선수로 살고 이렇게 해결이 되면 선수로 살았죠. 그러면 여기에 빅인 상황이긴 하지만 흑이 이걸 갖다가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나가면 이렇게 장문을 씌우고 이거 나갈 때 단수, 여기 둘 때 이어버리면 여기가 다 죽어요. 백이 이게 다 죽으면 결과적으로 요 빅인 것도 다 죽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끊었을 때 이거 두고 여기 두면 이걸 두면은 이렇게 패로 버티는 수가 있어요. 예, 요게 지금 단패죠. 이거 두면 바로 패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복잡한 상황이에요, 지금 굉장히. 자, 그러니까 돌려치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단수치고 바꿔치기로 가는 거죠. 차라리 이걸 버리고 요쪽을 다 잡으면서 이쪽을 다 잡는 걸 노리는 거예요. 구링이가 그러니까 패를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끊는 순간에 이게 다 죽었습니다.
예, 이게 이렇게 다 죽었어요. 그죠? 여기가 이게 다 죽고 이게 다 죽고 여기를 늘었는데 이제 어떤 생각이냐면 요 두 점을 안 따낸 것이 이거 두 점 따내 가지고 뭐예요? 지금 이게 단수적으로 살면 안 되잖아요. 요걸 다 잡는 걸로 올인 간 거예요. 어, 근데 무서운 작전이었죠. 지금 요거 잡고 요거 잡으면 이거 다 죽어도 이기긴 이기는 거니까 구링이가. 자, 그래서 이거 따냅니다. 자, 최정이 이제 여기 붙여서 이 돌을 살리면은 이기고 잡히면 지는 거예요. 젖히고 여기 붙여서 막상 여기가 좀 찜찜한 게 있었어요. 뭐 이런 거 호구 치고 여기 이제 급소를 날리는데 여기가 이제 촉촉수 분위기니까 여기 두고 이제 이걸 뒀는데 여기서 이제 촉촉수로 이제 잡으려고 했는데 이게 막상 여기 두고 이거 두면 이걸 따내주면 좋은데 그럼 촉촉수 분위기인데 이거를 따낼 이유가 없죠. 이렇게 꽉 찝어버리는 수가 있어서 결과적으로는 이걸로 요돌이 다 잡혀가지고는 최정이 졌습니다. 그러니까 최정 입장에서는 지금 이 중앙에서의 대회전에서 된다고 본 거예요. 된다고 봤는데 좀 아쉽다는 건 뭐냐면 결과적으로는 최정이 이제 이렇게 된 원인이 여기 젖힌 거. 이거 젖힌 게 이제 원인이에요. 요거 젖히지 말고 여기 가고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지켜놨으면은 예, 여기를 오더라도 그때는 이걸 딱 눌러놓으면 여기가 자충이 걸려서 끊는 수가 엄청 지금 괴롭거든요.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젖혔으면 최정이 좌변이 커가지고 바둑이 유리했어요. 아, 근데 이걸 갖다가 역으로 이거 둔 다음에 이 한방 맞으니까 이거 두고 이거 너무 아프잖아요. 이거 당하는 게. 그래서 이제 여기를 둔 건데 어, 나와서 끊어가지고 이게 어마어마한 진짜 몇백 집짜리 바꿔치기 비슷한 그런 분위기인데 그거는 잘 안 됐습니다. 아, 아쉽게도 구링이 선수의 구렁이 담 넘어가던 하는 <laughs> 예, 바둑의 수법이 통한 그런 모습이 됐어요. 자, 최정과 구링이 새로운 라이벌로 등장했는데 앞으로도 좋은 바둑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정 많이 응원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